영상으로 알아볼까요? 역대 금연 광고 20주년을 맞아 역대 금연 광고 3개년과 금연 정책을 소개하겠습니다. 2003년에 제작된 건강약속 실천인데요. 금연에 성공한 아빠가 딸과 운동하며 금연의 효과를 이야기하는 광고입니다. 다음은 2006년에 제작된 사랑한다면 표현하세요 시리즈인데요. 우정, 연인, 부자편으로 나뉘어 제작되었습니다. 2009년에는 사람과 사람이 함께하는 곳, 그곳은 언제나 금연구역입니다 라는 주제로 임산부, 국가대표, 안전요원 편으로 나뉘어 제작되었습니다. 2012년에는 올림픽 종목을 활용해 금연하는 당신 덕분에 대한민국 건강영토가 넓어집니다. 주제로 홍보 영상이 제작되었습니다. 2015년엔 유명한 광고가 있었는데요. 흡연으로 생기는 질병을 담배 살 때 달라고 하는 연출로 강렬하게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2018년엔 흡연은 질병입니다. 치료는 금연입니다라는 주제로 전자담배에 대한 인식을 부수고 유해성까지 알린 광고입니다. 2021년엔 해시태그를 활용해 청소년을 겨냥한 광고를 제작하고 참여형 이벤트를 추진했습니다. 2002년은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킨 광고가 있어 소개하게 되는데요. 코미디언 이주일 씨가 나와 흡연의 과거를 후회하며 금연을 권장하는 광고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선정한 금연 광고 탑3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바로 2002년 이주일 씨의 광고입니다. 당시 흡연율을 60에서 50%대로 낮추고 약 300만 명을 금연에 시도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2015년 병 주세요 광고인데요. 엄청난 연출력으로 흡연의 부작용을 전달했습니다. 세 번째는 2018년 광고인데요. 전자담배에 대한 인식과 조종당하는 모습, 구체적인 수치로 흡연의 공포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금연 정책들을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2004년에 담배값을 인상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흡연율이 28.8%, 남성 흡연율이 51.7%로 감소했습니다. 두 번째는 금연상담전화 첫 설치인데요. 그 해에는 FCTC에도 가입했습니다. 2012년에는 음식점, 제과점 등 자주 이용하는 곳들도 금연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2014년엔 담배값을 4,000원 파격 인상했는데요. 흡연율이 전년도에 비해 3.8% 감소했습니다. 2015년엔 경고 그림을 담배값에 삽입하여 흡연율 30%대에 진입했습니다. 2018년엔 어린이집과 유치원 반경 10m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하여 40.7%에서 36.5%로 흡연율이 감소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 광고와 정책을 살펴보았는데요. 흡연은 질병이고 금연은 치료입니다. 우리 모두의 금연 성공을 위해 금파써블이 함께하겠습니다.